아버지의 장날. 황라현. 야윈 몸으로 밭일 하시다 오일장이 열리는 날 막걸리 한 사발 들이키면 허한 속 든든할 것만 같다고 마음 먼저 장터에 계시던 아버지. 해찰 부린다는 어머니의 타박과 흘긴 눈 제자리 찾아들며 쇠스랑 밭가에 던져두고서 구부정한 허리 뒷짐지고 잰 걸음을 장터로 향하시던 아버지. 흙 묻은 주머니 속에는 꼬깃꼬깃한 지폐 한 장이 손탈 것을 기다리고 안주도 없이 막걸리 서너 사발 숨도 고르지 않고 마시다가 아내와 막내딸 저녁 창거리로 간고등어 한 마리 뒤적거리며 빈 호주머니 만지작거리다 발등만 바라보신다. 검정 고무신에 흙먼지 폴싹 앉은 길 취기 빌려 육자배기 가락을 빈손 대신 저녁답에 풀어놓으시며 바던저리에서 종종걸음치다 온 마음으로 신장로를 끌어당기던 어머니.